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오늘 본문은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떤 큰 성공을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부를 쌓았고 모든 것이 넉넉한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오늘 이야기에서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어리석은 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자가 부정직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았기 때문일까요? 그런데 이야기를 읽어보면 그렇다는 말이 없습니다. 오히려 밭의 소출이 풍성하였다는 구절로 미루어 볼 때 이 부자는 절약하면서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했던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부자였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 이렇게 부르신 것일까요? 그런데 그러한 이야기도 없습니다. 부자였기 때문에 어리석었다라는 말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셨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이 사람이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있고 그렇지 못한 것이 있다는 것을 구별할 줄 몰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절과 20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부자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부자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부자는 쌓아 올린 재물이 미래를 보증해주는 보증수표라고 생각했습니다. 소출이 많고 부를 많이 쌓아도 그러한 사람들조차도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세상에는 있는데 이 부자가 이를 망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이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부르셨을까요? 이 이야기를 자세히 읽으면서 깊이 묵상해 보면 적어도 세 가지 이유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유에 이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신 두 번째 이유는 이 부자에게 있어서 재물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잘 알다시피 재물과 물질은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인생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매개체 아니면 도구에 불과한 것인데 이 부자에게는 이 물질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떤 기자가 어떤 젊은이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고 질문합니다. 이 젊은이가 대답합니다. 20대 후반쯤 되면 억대의 돈을 가지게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면은 억대의 돈을 가지게 되었으면은 20대 후반에 그 후에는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고 기자가 또 질문하였습니다. 수입을 더 많이 올려 수십억 대의 돈을 가지는 것이라고 젊은이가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자가 또다시 질문합니다. 수십억 대의 돈을 가지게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가정을 이루고 쓸 만큼 돈을 많이 모았으니 40세쯤에는 은퇴해서 세계 여행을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기자가 다시 묻습니다. 세계 여행을 다 한 다음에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 것인지를 질문합니다. 젊은이가 대답합니다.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들처럼 저도 언젠가는 죽게 되겠지요. 이 젊은이는 다 쓸 수 없을 정도의 물질이 축적되었을 때 인생의 목적을 이룬 것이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라고 하는 유엔 기구가 있습니다. 이 기구에서는 매년 세계 각국의 우울증 지표를 발표합니다. 2022년의 우울증 지표가 발표되었습니다. 2022년 현재 세계 우울증 비율의 평균은 4.4%인데 우리나라는 4.1%라고 합니다. 그래도 평균치보다는 약간 아래에 속한 나라가 됩니다. 그렇다면 올해 세계에서 우울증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로 꼽힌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아마 쉽게 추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2022년에 그 나라에는 결코 살고 싶지 않은 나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측하신 대로 우크라이나가 6.3%로 우울증 비율이 가장 높고 그 뒤를 이어 미국, 유럽에 있는 에스토니아, 호주가 5.9%의 비율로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우울증 비율이 2022년 현재 가장 낮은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남태평양에 있는 솔로몬 제도가 2.9%로 비율이 가장 낮은 나라로 손꼽혔습니다. 그 뒤를 이어 파푸아 뉴기니, 동티모르, 바누아투, 키리바시, 통가, 사모아가 비슷한 수치로 우울증 비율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이 동남아시아, 아프리카의 나라들이 됩니다.
우울증 비율이 가장 낮은 나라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남태평양에 있고 섬나라이고 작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공통점은 경제적으로는 결코 선진국이라고 부를 수 없는 나라들입니다. 이 보고서 하나만 보면 물질적 풍요는 우리 몸에 편안함을 가져다 주기는 하지만, 생활의 편리함을 가져다 주기는 하지만, 마음의 평안은 이것과는 별개의 것이라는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케 해줍니다. 우울증 비율이 낮으려면 먼저 마음이 편안해야 합니다. 이 보고서만 놓고 본다면 마음이 편안하여 우울증 비율이 걸릴 확률이 적으려면 남태평양의 섬나라들과 같이 아름다운 자연 환경, 그리고 인구가 많지 않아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환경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부자는 인생의 목적이 재물을 쌓는 것이었지만 재물은 결코 한 사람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재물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큰 삶의 의미를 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신 세 번째 이유입니다. 이 사람은 많은 재물이 쌓여감에 따라 오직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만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부자의 독백이 17절에서 19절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자의 독백 부분만을 뽑아서 17절에서 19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이거는 우리나라 번역이고 이것을 직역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내가 내 곡식을 쌓아둘 곳이 내게 없으니 내가 어찌할까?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내가 헐고 내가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내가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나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혹시 세보셨나요? 나라는 말이 12번이나 나옵니다. 이 짧은 내용의 4분의 1 이상이 나라는 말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부자에게 있어서는 내 곡간을 내가 헐고 내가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내가 거기 쌓아두는 것이겠지만, 보다 정확하게 말한다면 부자의 곡간을 다른 사람들이 헐어주고 그를 위하여 더 크게 지어주고 그를 위하여 그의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올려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재물이 많더라도 여전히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것을 이 부자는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자만 그런 것일까요? 저희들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렇다면 나는 얼마나 많이 의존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나의 생활을 점검하면서 제가 얼마나 의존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를 하나하나 점검해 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얼굴에 물기를 닦기 위해서는 수건이 필요합니다. 이 수건의 목화는 이집트나 인도 아니면 미국에서 재배된 것을 수입한 것입니다. 세수하고 아침 식사 준비하기 위해서 요리를 하려면 가스가 필요합니다. 이 가스는 카타르나 호주 아니면 말레이시아에서 온 것입니다. 식사를 하면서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커피는 남아메리카나 아프리카에서 온 것입니다. 저는 커피에 설탕은 잘 안 넣지만 간혹 설탕이라도 넣는다면 이 설탕은 아열대 지역에 있는 나라에서 온 것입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음식물을 닦기 위해 냅킨을 사용한다면 그 냅킨의 재료인 펄프는 인도네시아나 캐나다에서 온 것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출근할 때가 됩니다. 자동차를 몰고 운전합니다. 이 자동차의 기름은 중동 지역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에 올 때쯤이면 그 짧은 시간 안에도 이미 저는 전 세계 여러 사람들에 의존해서 그들의 도움을 두루두루 받은 후에야 이곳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는 이처럼 다른 사람들, 전 세계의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그 사실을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신 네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 의존해야만 하는 자신의 상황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자신이 워낙 잘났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풍작을 낼 수 있었던 것이고 자신의 힘으로 부자가 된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필요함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이 없어도 무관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부자가 많은 소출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제때 비가 내렸기 때문일 것이고 천재지변이 없었을 것이고 햇볕의 양이 적당했을 것이고 가뭄이 들지 않아 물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모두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그러한 내용들이 됩니다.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저희 모두는 절대자이신 하나님께 의존해야 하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이러한 사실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의 미래를 위하여 이리저리 많은 궁리와 계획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뜻에 맞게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잠언서에서는 계획을 하는 것은 사람이나 그것을 이루시는 것은 주님이다 라는 말씀이 몇 차례 나옵니다. 주님의 뜻은 많은 경우 우리 인간들이 생각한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펼쳐질 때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야기의 부자는 재물을 쌓아놓기만 했을 뿐 하나님께 부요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리석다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일까요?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은 물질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쌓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뜻대로 결국에는 최상의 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모든 일들 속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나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겸손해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 물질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풍요로운 삶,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물질적인 풍요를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풍요롭고 행복한 삶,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물질적 풍요 가지고는 설명이 다 되지 않습니다. 그 위에 무엇인가가 있어야 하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 물질적 풍요 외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께 부요하다는 것은 그래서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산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이것을 대응하면 이것은 인정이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 간에 오고 가는 인정, 인정이 있는 삶. 제가 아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 모두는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로 풍요롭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을 봅니다. 모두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들입니다.
그 삶에 사랑이 있고 오고 가는 인정이 있고 믿음이 있고 마음의 평화가 있고 겸손이 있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사시는 분들. 물질적으로는 다른 사람들보다 덜 가졌을지 모르지만 정말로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분들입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들은, 이러한 분들은 삶에서 닥치게 되는 문제를 헤쳐나가는 방법에 있어서, 도전에 대처하는 방법에 있어서, 그리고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추구하는 방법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면 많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질병이라는 문제, 실패라는 문제, 좌절이라는 문제 앞에서 세상 사람들은 그로 인한 고통을 보지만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들은 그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역사하심과 기적을 목격하고 체험함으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한 체험이 쌓여감에 따라 영적인 눈과 귀가 점점 더 열리게 되고 그로 인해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게 됩니다. 저희 대학교회가 하나님께 부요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대학교에 속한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요한 가운데 저희 모두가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